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이설아입니다. 제주도에 한번 놀러 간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대나무 차를 처음 마셔봤거든요. 지인이 예로부터 대나무 차들은 열을 내리는데 매우 좋다고 하면서 줘서 마셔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제주도에서는 농담 삼아 속상한 일이 있거나 화가 많이 날 때는 가라앉히려고 제주 조릿대 차를 건네고 한다는데 사실 제주도 아니면 크게 접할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알아보다가 우연히 헬스셋에서 나온 제주 조릿대차를 알게 되었어요. 일단 한국에서 유일하게 음료 형태로 나온 조릿대차고요. 유네스코가 선정한 한라산에서 자생하는 조릿대로 타 지역의 조릿대보다 미네랄이 풍부하고 더욱 깨끗한 맛을 낼 수 있어요. 추출액 99.8%, 향도 정갈하고 보리차 같은 맛이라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서 외출할 때나 운동할 때 먹으면 너무 좋아요. 청정지역 한라산에서 자란 조릿대로 만들어서 깨끗하고 맛있는 제주 조릿대차, 열 내릴 때 효과 좋은 제주 조릿대차를 꼭 드셔보세요. 제주도의 맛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제주 조릿대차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크리에이터 이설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